교실에서 바로 쓸 수 있는 낯선 행동 솔루션 오십. 이십. 정말로 부드럽게 말하라. 안녕하세요. 이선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어, 교실 안에서 아이들에게 얘기를 할 때 어, 어떤 목소리의 크기로 얘기를 하는 것이 좋은가 하는 부분에 대한 것입니다. 아, 보통 큰 목소리는 들으려는 뇌의 욕구와 충돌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큰 목소리를 들을 때 얼굴을 찡그리고 외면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어, 크게 말하면 말할수록 다른 사람들이 듣지 않는다고 합니다. 어, 훌륭한 교사들이 교실에서 아이들을 가르칠 때 이렇게 잘 살펴보면 그 사람들의 목소리가 어루만지듯이 차분하고 상냥하다는 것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부드럽게 말할 때, 어, 상대방이 그 사람이 말하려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어, 느낀다고 합니다. 근데 그 매번 목소리를 큰 목소리로 이렇게 소리를 막 지르면서 이야기하는 경우들을 좀 볼 수가 있는데요. 그 목소리 특징을 좀 살펴보면 부드러운 목소리는 그 보살핌을 표현하는 경향이 있고, 어, 큰 목소리는 공격과 불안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아, 이 얘기는 꼭 큰 목소리가 필요하지 않다는 의미는 아니죠. 만일, 어, 교사가 그 운동장에서 경기 코치를 하고 있는 중이라면 선수들이 교사 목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해야 되기 때문에 분명히 목소리를 크게 높여서 또 때로는 소리를 지를 필요가, 어, 있죠. 그리고 또 만약에 어떤 아이가 움직이는 버스 안으로 막 뛰어가려고 한다. 그러면 가능한 한 크게 그 소리를 질러서 그것을 막아야 되겠죠. 하지만 평상시에 교실 안에서, 어, 목소리로 이렇게 가르치는 그런 교사의 목소리는 보통은, 어, 차분하고 조용할 때가 제일 좋고 가장 영향력이 있다고 합니다. 한 가지 그 사례를 이 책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 교실 안에서 어떤 그 다른 급부와 이렇게 대립을 하고 있으면서 막 그 분노를 터뜨리고 있는 그런 학생이 있다고 가정을 한번, 어, 해보자고 합니다. 그 학생이 그 상대방 학생하고 대립이 점점 점점 더 가속화돼서 그 학생의 분노가 점점 커져 있는 상태, 그리고 그 목소리가 막 커져서 그 아이한테 뭐 화도 내고 그러고 있는 상황인데, 이때 목소리가 큰 교사가 들어와서 학생을 향해서 멈추라고 진정하라고 소리를 지르기 시작을 하면, 어, 그 대립의 어, 행동을 종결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아, 실제로 그런 경우는 불꽃에 기름을 끼얹은 것이라고 하는데요. 어, 조용하고 전문적인 접근법으로 아이한테 접근을 해야 화난 학생을 진정시키는 그러한 어, 방법이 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목소리가 크면 클수록 교사는 점점 더, 어, 그러니까 학생 목소리가 크면 클수록 교사는 점점 더 부드러워져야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거는 학생뿐 아니라 성인에게도 같은 어, 케이스인데요. 이렇게 불이 막 타오르고 있는 상황, 서로 그, 그 사람 가슴 속에 또는 그 둘의 가슴 속에 어, 불이 막 타오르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면 그 불은 연료를 필요로 하거든요. 그럴 때 큰 소리로 또 그렇게 다가가면 오히려 불을 키우게 되는 거니까 그럴 경우에는 좀 부드럽고 조용한 목소리로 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다라고 그렇게 아, 말을 합니다. 어, 교실에서 내 목소리가, 교사로서의 내 목소리가 어, 학생들한테 잘 들리는지 내 목소리 크기를 측정하는 가장 좋은 방법을 여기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 이 목소리를 한번 관찰을 해보라는 얘기입니다. 음, 다른 선생님한테 교실 뒤쪽에 가서 동료 교사한테 한번 내 목소리 크기 좀 잘 얘기 좀 해달라 이렇게 얘기하면 더 잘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 이런 피드백을 좀 몇 분 동안이라도 어, 앉아 있으면서 음, 소리를 한번 측정해 달라고 그렇게 어, 요청을 하라고 합니다. 어, 제 생각에는 이제 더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휴대폰 같은 거로 녹음을 어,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수업 시간 중에 내가 하는 말을 녹음을 해서 그 녹음을 한번 들어보면 어, 저도 이제 이런 경우들을 많이 해봤는데요. 음, 자기의 어떤 언어 습관 이런 것들도 어, 발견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목소리가 큰지 작은지, 아이들이 어떤 반응으로 하는지 이런 것들을 어, 알아볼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어, 이러한 시도들을 한번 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맨 뒤에 있든 맨 앞에 있든 맨 가장자리에 있든지 간에 잘 학생들에게 들릴 수 있는 그런 크기의 목소리를 어, 잡아서 조용하게 얘기해라고 했다서 수업 시간에 뒤에 있는 소리, 뒤에 있는 사람이 소리가 안 들릴 정도로 조용하게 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는 어, 뒤에 있는 사람까지 들리게 하는 목소리로 하되 부드럽고 조용한 그러한 목소리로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훌륭한 교사들이 또 하는 그 말하는 그 습관 중에 하나가 이렇게 몸을 좀 앞으로 기울이는 경향이 있다고 그래요. 어, 바디랭귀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어, 그렇지만은 열정은 그 앞으로 숙였다고 해서 열정을 수준을 낮추, 낮추는 것은 아니고, 어, 조용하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가르침에 대한 열정과 배움을 위한 열정을 표현해주고, 그리고, 어, 몸을 약간 숙여서 그 아이들한테 향하고 있다라는 거, 어, 그러한 것들을 보여주면, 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교사와 대립하는 학생이 있죠. 그 걸핏하면 교사하고 대립하는 학생. 모든 선생님들이 다, 어, 쟤는, 어, 안 돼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학생들이 가끔 있습니다. 그런 학생들을 직면했을 때에 훌륭한 교사는 우선 차분함을 유지한다고 합니다. 학생을 향해서 소리 지르기보다는 진지하지만 부드럽게 말을 합니다. 그에게 진정하기 위한 시간을 주고 차분해지면 조용히 그때 대화를 나눕니다. 부드러운 목소리는 조용한 태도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침착한 태도는 전염력이 강합니다. 차분한 환경은 학생의 좋은 행동에 도움이 되는 환경이지요. 그러니까 정말로 부드럽게 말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